요런 느낌. 느낌이 다르지?
어.
여기서 손목 받치고 그냥 던질게. 둘. 안 누워.
오, 그러네요.
어, 안 누워.
여기는 익숙한 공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어썸볼 신월점에 한번 놀러 봤습니다. 사십사 하우스? 아, 어, 핀 소리가 엄청 크네. <laughs> 빠박박. 와, 엄청 움직이네. 돌구나. 뭔가 볼링장에 왔지만 병원에 온 느낌, 대기번호를 뽑아놓은 느낌. 의사 선생님이죠.
아, 예, 처, 처음 뵙겠습니다. 네, 김영호 프로입니다.
라이브 쇼의 대가죠.
아, <laughs> 네네.
예.
네.
이거 청진기인가요?
예, 정진기죠.
아, 네. 어떻게 잘 심장박동 소리가 날지 모르겠지만.
아, 한번 뭐, 네.
<laughs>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워낙 잘 치셔갖고. 네.
욕 먹습니다. 네.
아, 그래도 워낙 잘 쳐갖고. 어, 역시 저 녀석은 미디움 트랙이네요.
맞아요. 저 희귀합니다, 좀.
네. 이게 이제 로우 트랙이라고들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네네.
네, 근데 지금 뭐 멀리 있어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제가 딱 측정했을 때 원래 남규 씨가 정상적으로 칠 경우에, 뭐 지금 치는 것도 정상이에요.
네.
근데 네, 비정상이라는 건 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네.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원래 트랙이 이 자리예요. 네, 두 개가 지금 기찻길을 형성하는 평행선이잖아요.
이 정...
그죠?
제가 이게, 이게 지금 저의 상황인 거고.
예, 이게 지금 본인의 트랙 라인인데 지금 이 자리가 axis tilt 제로예요. 근데 황승국 코치가 마이너스 삼 도 나온단 말이에요.
아, 맞아. 많이 돌아요.
그럼 황승국 코치는 트랙이 여기 나오는 거지.
그쵸.
그러면 남규 씨의 트랙과 황승국 코치의 트랙은 같은 거야, 실질적으로는.
아, 그래요?
팽이 돌리잖아요. 그럼 팽이가 밑에 심이 있고 여기에 삼각형 이렇게 있겠죠.
네. 네네.
그럼 줄을 감는 첫 번째 선과 두 번째 선, 세 번째 선, 네 번째 선이 있잖아.
아,
하지만 axis 축은 같거든요. 같은 axis 축인데 성격이 다른 거지.
아.
에, 이해했죠?
그러면 저는 승국이 형처럼 쳐야 좀 만나면 좋겠네요, 좀.
그래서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결이 승국이, 황승국 코치의 레이아웃과 남규 씨의 레이아웃이 좀 공통화돼 있는 느낌은 있어요.
네. 아, 결이.
원래는. 예, 결이 비슷해요. 자, 한번 쳐볼게요.
네.
어우.
네, 미스샷이고.
다시 쳐보겠습니다.
지금 이재중 선수한테 배우잖아요.
네네.
네. 왜 눕는지에 대해서 좀 고치려고 해보나요?
어, 세우려고 시도를 해봤지만 오버턴이 돼서 이렇게 세워본 적은 예전에 그렇게 쳤는데 좀 난삭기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점수가 전 더 잘 나오더라고요.
네. 음, 음, axis tilt가 너무 벌어진 bowler 같은 경우에는 턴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아니고 cupping 때문인데, 그러니까 지금 남규 씨 스타일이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액션 줄 때 손목이 이, 이 액션이 들어가거든요.
cupping이 부재, cupping의 부재예요? 네네. 음, 맞아요.
이게, 이게 브로큰 됐다고 하죠.
어? 맞아요.
이러면은 axis tilt가 멀어져요. cupping만 하면은 솔직히 트랙이 붙거든요.
아, cupping이 어, 딸린다.
예. 예, cupping이 안 돼서 그런 거라서 이거는 되게 간단해요. 솔직히 따지면은.
어, 그래요?
안 풀으려고 하고 감아놓은 상태로 친다고 생각하면 공이 거짓말처럼 슬 거야.
오.
근데 한번 해봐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쪽으로 트랙이 붙는지 한번 체크만 한번 해볼게요. cupping을 좀 많이 주세요.
좀, 조금 주고.
네. 끝까지 cupping 유지하고, 지금 뭔가 앞으로 가는 느낌 있죠?
오?
느낌상으로. 근데 지금도 cupping이 부족한 거야.
아, 이거 근데 제가 노력한 거거든요?
네. 네. 근데 보통 알고 있는 최원영, 뭐 이런 잘 치는 cranker분들, 이재중 선수 보면 손목이 이만큼 들어오고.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대표적으로 cupping을 진짜 많이 넣는 선수가 있다면 황순국 코치가 cupping을 많이 넣어요.
아, 기가 막혀.
그래서 황순국 코치는 마이너스가 되고 트랙이 타는 거거든요.
아, <laughs> 네.
네, 워낙에 손목이 많이 들어와서. 근데 남규 씨는 지금 손목이가 이 정도 들어오면 남규 씨는 요 정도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cupping만 해도 좀, 좀 부족한 거를 커버를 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어요.
음, 맞아요. cupping 연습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네, cupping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이거는 로우 트랙이 아니고 남규 씨는 그래도 하이 트랙에 속하는데 axis tilt 때문에 멀리 나오는 것 때문에 로우 트랙이라고 오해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좀 어느 정도 진단이 확실하게, 예.
네, 저, 제, 제가 봤을 때는. 네. 자, cupping 좀 자신 있게 하면서 해볼게요.
다시. 네.
피에이피는 그대로니까 어차피.
어.
살짝만 수정할게요, 이제.
네.
아직은 좀 더 많은 훈련이 필요하겠지만, 어, 이 cupping만 되면은 진짜 해결책이 많이 생길 거야.
네네. 아, 자주 와야겠네요, 신월점으로.
네. cupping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손목이 일자잖아.
그죠?
근데 중약지는 어때요?
어? 좀 감아져 있어요, 이미.
그죠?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미 얘 때문에 cupping이 들어가 있는 거야.
아,
박영훈 프로는 조금만 cupping해도 엄청난 많은 cupping을 하는 반면 남규 씨 그립은 지금 뭐 어때요?
맞아요. 어, 뭐, 정확해요.
지금 이게 얘가 플랫한데도 손가락이 내려가 있잖아. 지금 손목을 아무리 많이 감아도 이만큼 감은 게 평면인 거야. 미디움 트랙이 나올 수밖에 없는 요거를 고치려면은 손목하고 손가락이 지금 평면으로 일자를 만들고 있잖아요.
상황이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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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요거를 만들어주면 cupping이 진짜 쉬워요. 이런 샷 하나만 디테일로 잡아줘도 정말 좋은 영향을 끼, 만들 수 있어요.
어, 그럼
엄지 쪽으로 와야 돼.
이렇게.
그렇지. 요렇게.
아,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오면은 진짜 cupping 쉬워요. 그리고 cupping 딱 주면서 한번 쳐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지금 공 모션 보여요?
오!
어, 어 누, 누웠던 놈이 벌떡 섰잖아.
마찰이 생겼어요. 와, 이거, 이거구나.
아, 아, 그냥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간단한 이론이에요. Axis tilt를 삼 도 정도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를 만들어 놓은 걸 트랙을 한번 볼게요.
음.
자, 아까보다 조금 이제 올라오는 상황. 조금 더 주면은 이제 바짝 붙는 거지. 그러니까 요걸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의 두 가지 고민이 약간 해결된 거죠. 난 트랙이 타서 걱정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트랙을, 아, 그러네요.
풀어주고요. 나는 트랙이 너무 멀어서 걱정이에요. 감아주면 돼요.
감아주고.
감는 것도 이렇게 하고 감아봤자 얘랑 얘가 수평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쑥, 그렇죠. 요, 요 느낌이야. 요 느낌에 어, 네, 요래야지 손등하고 얘가 이렇게 평면화가 되거든요.
와우. 와우.
난 이재중이다 생각하고, 네,
아, 오케이. 재중이 형.
잘했어요. 손 보느라 피에이피를 못 봤어, 한 번도. <laughs> 이제 여기서 또 하나의 미션이 있는데, 남규 씨가 의식적으로 flexion을 시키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보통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털어치기라는 게 풀어야 된다로 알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익스텐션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돼요. 앞뒤로 움직이다가 익스텐션이에요. 그 말은 즉 수영 선수들이 점프대에서 움직이잖아요.
음. 네네. 아, 아, 반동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점프가 안 되잖아요.
안 되죠. 네.
그래서 갔다 오는 걸 익스텐션이라고 하거든요. 사람의 인대는 고무줄처럼 돼 있어서 힘을 꽉 주고 있어도 힘을 줬을 때
네네. 음.
이런 탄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안 풀어도 자연스럽게 익스텐션이 되거든.
이해했어요. 아.
감아놓은 상태를 끝까지 유지한다 생각하는 마인드로 치면은 공이 되게 이쁘게 바뀔 거야, 이제.
아!
와, 구질 봤어요, 지금? 아마 남규 씨 볼링 인생에 이렇게 이쁘게 가는 롤 모션은 처음 봤을 수도 있어.
아! 와, 어색한데요? 네. 아.
소름 돋았어요.
잘, 아, 그래요? 어, <laughs> 예, 맨.
네, 치킨 스킨. 네, 네. 어, 지금 좀 소름 돋게 잘했어. 끝까지 유지.
아, 이 상태로 유지. 예.
끝까지 유지하죠. 어깨로 터는 거니까 끝까지만 유지하면.
와!
아, 좋아요. 가시죠. 이제 피에이피는 나왔고요. 나있습니다.
네.
샵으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어, 롤 패턴 너무 이쁘게 잘 바뀌었다. 자, 요거의 레이아웃을 한번 볼게요. 이건 레이아웃 몇 도에 몇 도로 했었나요? 네.
야미 볼링이 이제 오십에 오와 사분의 일, 사십오 도로 피에이피 측정 없이 제가 가지고 있는 피에이피로 측정을 한 상황입니다.
네. 아, 네네네네. 의도되지 않게 pin to 피에이피는 오와 팔분의 오가 됐고요.
네네.
의도되지 않게 내각이 오십 도가 됐어요.
오.
오십 도 맞췄네요.
네, 오십 도에 오와 팔분의 오예요.
<laughs> 아, 엄청, 네.
지금 현재. 그리고 뒷각 발라인이 사십오 도. 지금 현재 피에이피로만 쟀을 때 제가 일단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이 볼이 안 돌지 않았을 거야. 근데 예, 근데 되게 잘 갔을 거야.
그쵸. 좋아요. 네.
이제 요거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자, 아까 제가 같은 피에이피의 팽이 얘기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줄. 그죠?
네.
여기에 지나가든 여기에 지나가든 피에이피는 같아요. 여기 지나가든. 예, 라인의, 라인은.
음.
이건 이제 axis tilt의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남규 씨가 보통 제로 틸트에서 하나, 둘, 셋, 넷, 한 요 정도에서 움직였었거든요.
네네.
방금 cupping으로 요 한 칸 위로 올라왔고, 예.
네.
그래서 여, 나중에 여기 위까지 올라오면 요 안으로 들어오면 십 도권인데 십 도권 안으로만 올라와도 공은 되게 좀 뭐랄까 남들이 좀 부러워할 만큼의 회전축으로 바뀔 거고, 다만 이제 피에이피는 같죠.
음. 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뭐냐면, 자, 달리기 시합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게, 이게 여기가 육상 트랙이야.
네.
그러면 여기서 달리는 선수랑 여기서 달리는 선수랑 누가 제일 먼저 도착할까요?
첫 번째 선수가 더 먼저.
그쵸. 여기가 인코스를 타니까 되게 빨리 도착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걸 롤로 대입을 하는 거죠.
아.
요 라인에서 출발을 했을 때 남규 씨는 한 바퀴 도는 속도가, 한 바퀴 도는 양이, 시간이 저나 황승구 코치에 비해 한 바퀴가 너무 빨리 도는 거야. 네, 롤이 많아서 이 남들보다 롤아웃이 되게 빨리 일어나는 구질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그래서 롤아웃이 빨리 일어난다는 건, 즉 코어가 너무 빨리 쓰면 죽어버린다는 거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예전에 피에이피를 대입하기 전에 만약 본인이 쳤을 때는 뭐 항상 중약지 위나 약지 위 뭐 이런 데 올렸을 거예요.
맞아요.
공이 가면 가는 대로 죽어갔을 거라고.
모두가 우레탄처럼 움직입니다.
예, 왜냐면은 그게 pin to 피에이피가 짧았기 때문에.
<laughs>
근데 그나마 길어지니까 이제 좀 칠만 했고 좀 뒷각이 좋았는데, 하면서 혹시 오와 팔분의 오를 몇 번이나 해봤어요?
아, 오와 팔분의 오까지는 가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쵸? 가본 적이 없죠.
네.
근데 저한테 오 인치가 남규 씨한테 오와 팔분의 오인 거야.
그래서 저는 중지로 가야 되는 상황인 거고.
무조건. 그 말이 뭐냐면 오와 팔분의 오는 저한테 엄청 길게 가서 움직이는 그런 레이아웃이에요.
네네.
근데 남규 씨는 저보다 회전이 빨리 발생하는 미디움 트랙의 axis를 갖고 있으니까 내가 열 바퀴 굴러갈 때 남규 씨는 열다섯 바퀴가 굴러가는 거지.
네네. 아.
그 코어 활성도를 죽여야 내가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솔직히 따지면 육 인치도 잘 어울려요.
와, 육 인치 진짜.
네, 육 인치도 잘 어울려. 솔직히 이제 이거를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니면 반대로 핀 다운이 되게 잘 어울리는 거지.
아, 진짜요? 핀타 좋아해요.
네, 왜냐면 핀 다운을 하면 롤아웃이 발생될 확률이 죽는 거니까.
음.
그만큼 자전력을 죽여버리는 거라서. 근데 자전력을 죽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핀 다운보다는 pin to 피에이피를 길게 잡는 게 남규 씨한테는 무조건적으로 이득이에요.
음.
지금 남규 씨한테는 일단 첫 번째로는 pin to 피에이피 길게 가야 된다.
네.
의도되지 않게 이거 pin to 피에이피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됐고요.
또,
두 번째로는 지금 axis rotation이 다른 사람에 비해 한 십 도 정도밖에 안 돼.
네. 음, 적어요. 제 생각에.
그 말은 뭐냐면 내 공이 요렇게 굴러가는 게 axis rotation 영 도예요.
네.
근데 보통 황승욱 코치는 육십 도, 칠십 도가 된단 말이에요. 요렇게 가면 하우스볼도 돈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예, 근데 남규 씨는 요 정도밖에 안 돼.
손을 안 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타입.
네, 그래서 이제 왜 안 돌리려고 노력을 했냐? 난 로우 트랙이었으니까.
맞습니다.
이래야 트랙이 붙는다고 계속 뭔가 생각하면서 왔던 거야.
정확하십니다.
근데 이거를 일로 넘어가게 해주는 게 핵심이거든. 예, 그래서 저는 오십 도도 남규 씨한테 뭔가 꺾이긴 꺾이지만, 아, 좀 뭔가 아쉽게 꺾이는 느낌인 거예요.
음, 네. 스무스하죠.
예, 아쉽게 꺾이는 느낌. 그래서 황승국 레이아웃이랑 좀 비슷해지겠지만, 아, 네, 남규 씨도 사십 도나 삼십오 도 한번 해보면은 좋을 것 같거든요.
오, 좋아요. 오.
네.
원래 히프노타이즈가 삼십오 도로 측정한 레이아웃이긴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황승국 코치랑 결이 좀 잘 맞는다고 했던 게 이 레이아웃이 남규 씨랑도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라고 보는 거죠.
어려.
그래서 지금 일단 수평거리는 사와 십육분의 오가 나오고요.
음,
그리고 수직거리가 일과 팔분의 일이 나와요.
최첨단.
그리고 axis tilt가 약 한 십오 도 정도 나오고 로테이션이 십 도예요.
그냥 wet dry 컨디션에서 좀 굉장히 좀 유용하게 썼던 것 같아요.
음, 유용하게 썼다.
네.
네. 자, 일단 내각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삼십오 도는 맞아요.
네네.
네. 근데 pin to 피에이피가 오와 사분의 삼이에요.
아, 좀 더 기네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또 따지면 오와 팔분의 오와 사분의 삼이잖아요.
네네.
근데 되게 잘 쓰고 있다고.
네네. 좋아요.
잘 가주니까.
네.
왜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체력 소모가 안 되는 코어의 움직임을 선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히프노타이즈 이거는 아 그냥 그냥 재밌는 걸로 갔을 때 육 인치 한번 해주고 싶어.
음. 네네. 어, 진짜 근데 저 무조건 따를게요. 네.
네, 육 인치 한번 해주고 싶은데 그게 남규 씨한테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본 시도잖아.
네. 일단 외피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잘 맞는 볼이라 생각해서 하나 더 이제 저 마팅 가가지고 뚫는 건데 좋아요.
네. 그러면, 그러면 얘가 오와 사분의 삼이니까 얘는 육 인치로 가고 내각을 사십오 도로 해줄게.
무조건. 네. 육.
그냥 딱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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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정, 정방향으로.
내가 사십오 도. 와, 사십오에 육. 좋습니다.
예, 그냥 오토바이를 요 정도만 기울여 줄게.
네. 아, 좋아요.
예, 그래서 사십오로 했을 때 육으로 가면 공이 과연 그냥 찍 가버리는지.
네.
왜냐면 우리한테 육 하면은 진짜 하염없이 가거든요.
그쵸.
예, 근데 남규 씨한테는 다르다는 거야.
와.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저는 진짜 pin to 피에이피에 엄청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 지공을 할 때.
Pin to 피에이피가 핵심이에요, 남규 씨한테는.
약.
진짜 pin to 피에이피를 오를 가잖아요?
네네.
그러면 여자들이 사 쓰는 거랑 똑같아. 그 정도로 미디움 트랙한테는 최악의 pin to 피에이피예요.
음.
사십오에 육 곱하기 사십. 동의하십니까?
아, 그럼요.
네.
아예 모르기 때문에.
알아야죠. 네.
이제, 이제 지공의 세계 참고하시면 여러분 조금 이해가 갑니다.
<laughs> 저희, 저희 샵은요, 서브웨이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서브웨이 가면 본인이 뭐 빵이랑 다 고르잖아요.
어, 맞춤. 맞아요.
저희는 여기 보시면은 바닥을 다 어디까지 갈 건지 손님이 선택하고요.
아,
어떻게 움직일 건지 손님이 다 선택해요.
아, 이렇게 이게 지금 볼 트랙이, 트랙이 뭐예요?
네, 가는, 가는 궤도.
아, 이렇게.
네, 육은 여기죠.
하, 이건 진짜
네, 네, 이거 요거를 제가 이제 손님들한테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하기 때문에.
엄청 섬세하게 하시구나.
<laughs>
사십오에 육 인치. 와, 설렌데요?
아마 볼링 인생에 한 번도 안 해본 피이피일 거예요. 이, 여기서 이제 밑에 자막을 하나 달아줄 것 같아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do not try this at your bowling center.
에, don't try, don't try this at your bowling alley.
아, 아,
네, 알죠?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거를 따라하잖아요?
네네.
내 공이 안 돌 수 있어.
아, 그쵸.
근데 남규 씨한테만 해당되는 거고, 거기에 볼이 hypnotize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laughs> 아, 아, 그쵸.
마찰이 받쳐주니까 이것도 코어가 아주 이쁘게 움직일 거라는 거죠. 이게 레이아웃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five status라는 게 있어요. 다섯 가지의, 네, 다섯 가지의 내 그 정보를 알고 있어야 돼.
오각형인가요?
첫 번째 피에이피, 두 번째 알피엠, 세 번째 axis tilt, 네 번째 axis rotation, 다섯 번째 볼 스피드.
음.
이거를 꼭 알고 있어야 돼.
그, 이거 데이터베이스 약간 어느 정도의 기반으로 지금 뚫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럼요. 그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 포지션이 나온 거지.
음,
남규 씨와 정반대의 막 볼 스피드도 엄청 빠르고 뭐 회전도 적은 데다가 high tilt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지공을 했다?
네네. 죽음이죠.
ten pin을 잡으러 가는 거죠. 자, 한번 가서 쳐볼게요, 이제.
원래 거를 투구를 한번 해볼게요.
어, 네네네.
제 원래 레이아웃은 좀 이렇게 뚫려 있어요.
네, 삼십오 도에 오와 사분의 삼.
특이하죠.
와, 공 쓴 거 봐봐.
이거 좋은데요?
어, 아, 근데 공 섰어. 아, 축하해요.
이렇게 쉽게 해결될 줄은 몰랐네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저 의사 같아요, 진짜로.
네. <laughs>
<laughs> 어, 붙었습니다, 더.
어, 축하해요.
또, 히, 이런 거에 또 희열을 좀 느끼시나요?
아, 축하해요. 아, 그럼 괜히 육, 육 간대.
<laughs> 사십오에 육에 사십.
<laughs> 네. 근데 또 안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 엄청 코어가 활발하게 더 움직여주는 느낌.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또 이제 보면 육 인치인데도 불구하고 플레어가,
아, 근데 어떻게 육 인치가 이렇게 나오지?
그죠? 생각보다, 그죠? 지금 얘는 어떻게 보면 되게 좁게 형성되잖아요?
조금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돌아요, 저는. 아, 사십육 피트까지도 쓰, 그냥 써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쓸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육이라는 고정관념을 남규 씨는 버릴 필요가 있어. 다르다는 거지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아, 이거.
그게 핵심이에요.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네. 끝, 끝까지 꼭 누르는 느낌.
네. 와, 진짜 덮어버리려고 하는 느낌으로 지공의 세계를 직접 경험해보니 다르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와우. 오. 유도탄입니다, 유도탄.
네.
저 오늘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아웃을 뚫었는데 미디움 트랙인 사람들이 꽤나 이제 오, 방문을 했으면 저는 좋겠거든요.
네. 어, 좀 많이 해줘요.
네, 미디움 트랙인 사람이 흔치 않을 수, 그러니까 자기가 일단 미디움 트랙인 방향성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어, 아대분들도
네. 있어요. 엄청 많아요. 내공이 뭔가 계속 풀려가고, 김현범 프로가 저 power hitter 저 좋다고 해서 뚫었는데 뭘 넘어와, 난 이렇게 가는데 분명히 조합이 안 맞았던 거죠.
롤아웃. 음,
잡채 참기름 하나가 안 들어간 느낌? 약간 그런 좀 아쉬운 것 때문에 맛이 없어지는 것처럼, 제가 하는 레이아웃은 저는 정식적으로 다 피에이피를 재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볼의 움직임을 이제 예측해서 황승구 코치나 남규 씨나 이렇게 해서 레이아웃을 해줬을 때 그 사람들이 원하는 모션이 나오는 이유는 좀 더 그 디테일, 그 파이브 status랑 같이 피에이피랑 함께 이제 그 조합을 짰기 때문이거든요.
음, 음. 피에이피의 다가 아니고, 네.
그렇죠. 그게 다가 아니에요. 네.
되게 좋아요.
아유, 네.
만족하고
아유, 네. 오. 이거네요. 네. 아, 나이스.
직관적이었어요.
네, 좋았, 좋았어요.
굉장히.
power hitter랑 비교 한번 해보죠.
파워히터.
좀 더 빨리 반응하고 power hitter가 뒷각이 살짝 순한 레이아웃이긴 해요.
파워히터는 이렇게 뚫렸어요.
네.
야미 볼링이 이제 만들어준.
제 야미도 제 제자라서.
보고 있나 염대요?
<laughs> 네. 좋아, 좋아.
아, 네, 맞아, 맞아.
빨리 반응하잖아요. 네. power hitter가 여기서 반응하는 놈이라면
네네.
여긴 거야.
어, 맞아. 아까 그 선들, 예.
아, 아, 아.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방향성 잡고 움직이면 진짜 재밌게 칠 것 같아요. 네.
받아주는 폭이 확실히 넓어질 거라는 확신이.
그럼요. cover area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 할 건데, 그 의사님이에요, 의사.
네. 아, 아닙니다.
의사 선생님.
오늘 이걸로 좀 뭔가 bowler들이 건강한 볼링을 좀 할 수 있고, 또 남규 씨도 볼리뷰 하면서 좀 뭔가 더 좀 표현적으로 다양한 표현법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고 끝나거든요.
아닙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